이번 강의는 논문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체계와 구성, 그리고 형식, 학술적 글쓰기 원칙이 갖춰져야 됩니다. 학술 논문은 심사 때도 교수님들이 주로 이제 요구하고 보시는 게 그걸 포커싱해서 보실 거예요. 그 중에 논문의 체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임새. 논문은 논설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계가 갖춰져야 됩니다. 내가 주장이나 시사점을 던지기 위해서, 결론에 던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내 주장이나 시사점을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타당하게 논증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설문은 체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서론의 구성이나 체계, 서론만 놓고 보더라도 학교에서 주어진 양식들은 대부분 연구의 배경이나 필요성을 쓰고 또는 연구 목적을 쓰라고 포맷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석사 논문을 쓰시는 분이든 박사 논문을 쓰시든 학위 논문을 쓸 때 특히 서론에 처음 쓰시는 분들일수록 어려움을 겪는 게, 자, 연구 배경에는 뭘 써야 될까? 문제 제기라고 돼 있고 필요성이라고 돼 있을 수 있는데 이 연구 배경에는 뭘 써야 되는지를 잘 모릅니다. 연구 배경이나 문제 제기라는 거는 우리가 사회과학은 사회현상이고 자연과학은 자연현상을 논하게 되는데, 그 탐구하는 대상 분야가 사회과학인 경우 사회현상 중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되는 것들을 인식을 하고 인지를 해서 탐구하고자 하는 연구 문제와 주제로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게 문제 제기입니다. 그래서 문제 제기라는 거는 결국엔 우리가 이 연구를 왜 해야 되는지, 사회과학이면 사회현상이고 자연과학이면 자연현상 중에 우리가 검증을 해야 되고 문제 인식을 통해서 검증해야 되고 뭔가 솔루션, 해결 방안이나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탐구해야 되는 연구 분야나 주제, 연구 문제를 구성하는 건데, 그러면 왜 이 연구를 해야 되는지를 연구 필요성을 명확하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연구 질문을 던지는 형태로 연구 배경과 연구 문제 제기는 연구 질문을 던지는 형태로 연구 문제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제기라는 거는 이제 연구 필요성을 명확하게 도출하기 위해서 연구 질문을 던져주고, 질문 형태로 던져주고, 그리고 나서 연구 필요성이 명확하게 나와줘야 됩니다. 왜 이 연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서 연구 필요성이 도출이 됐을 때는 이제 우리 연구가 선행연구와 대비했을 때 선행연구나 기존의 논문들, 연구 흐름과 경향을 언급해주고 그 연구, 우리 주제와 비슷한 선행연구의 흐름과 경향, 그리고 기존의 선행연구에서 다루지 않았던 플러스 알파 하나라도 우리 연구가 학술적 의의나 학술적 진전, 기여, 의, contribution이 있어야 되겠죠. 차별성, 독창성.